안녕하세요. 이동률 목사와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은 에스라 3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에스라서 세 번째 시간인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 1장과 2장에서 보았던 장면들 기억하시지요? 하나님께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이 70년 만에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귀환의 첫 장면은 생각보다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돌아온 땅은 황폐했고 성전은 무너져 있었으며 사람들의 마음도 여전히 흩어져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정말 집도 성벽도 제도도 아무것도 없었지요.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 상황에서 그들이 제일 먼저 집중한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전 건축도 정치 재건도 아니었어요. 이를 유심히 살펴보니 그들은 제일 먼저 예배의 제단을 쌓는 일에 집중하였습니다. 왜였을까요? 그들은요, 알고 있었던 겁니다. 성전보다 먼저 확고하게 세워야 할 것은 마음의 중심이라는 것을요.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삶이 무너졌을 때 무엇부터 다시 세워야 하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회복은 어디서 시작되는가? 그 답을 오늘 본문 속에서 아주 분명하게 들려줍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실 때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도 한번 묻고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본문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자세히 보기 위해 다른 때와 동일하게 세 단락으로 나누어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단락의 시작인 본문 1절 말씀을 함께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아멘. 여러분, 이 한 문장 속에 감동이 숨어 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은 먼저 각자 흩어져 자기 삶의 자리를 세웠지요. 먹을 것과 잠잘 곳을 마련해야 했기 때문이었지요. 그런데 일곱째 달이 되자 그들은 다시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모였습니다.
일곱째 달이란 표현은요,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달에는 나팔절, 대속죄일, 초막절이 연달아 있거든요. 즉 이 달은 예배의 달이고 회복의 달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아직 성전이 없었지만 절기가 되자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일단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던 것이지요. 주변을 둘러보면 여전히 돌 무더기밖에 보이지 않았지만 그들의 마음에는요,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과 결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본문 2절을 보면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아멘. 성전이 없었기에 그들은 먼저 제단을 쌓았습니다. 눈앞의 재건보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선택한 것이지요. 이 장면이 참 감동적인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들이 드린 제사는 완벽한 환경에서 드린 예배가 아니었지요. 적대 세력이 주변을 둘러싸고 있었고 성전은 아직 폐허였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두려움을 넘어 예배부터 회복하자 결단했던 것이지요. 여러분, 이게 진짜 회복의 시작입니다. 환경이 변해야, 상황이 좋아져야 예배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배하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는 사람, 그게 믿음의 사람이지요. 여러분, 우리도 이런 때 있지 않습니까? 삶이 어지럽고 바쁠 때 기도는 멈추고 예배의 자리가 멀어질 때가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요, 성전이 없어도 예배했습니다. 건물이 아니라 마음의 제단을 먼저 확고하게 세웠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지요. 오늘 하루 우리도 그 제단을 다시 세워보길 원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면 주님, 오늘도 제 삶을 인도해 주세요. 퇴근길 차 안에서는 오늘 하루 감사한 줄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또 잠들기 전에는 주님, 오늘도 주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고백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되돌리는 예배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단락을 보니 이제 말씀은 제단을 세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제단을 세웠다는 건 마음이 정해졌다는 뜻이지요. 자연히 마음이 정해지면 움직임이 따라오게 되지요. 그래서 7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이 구절을 들으면 조금 낯설지만 사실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백향목 들어보신 적 있지요? 그건 바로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썼던 최고급 목재입니다. 지금 스룹바벨 세대가 똑같은 나무를 똑같은 길로 운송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옛 언약의 영광을 오늘의 순종으로 다시 잇고 계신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들은 바사 제국의 도움을 받았고 시돈과 두로 같은 이방 상인들과도 협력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현실적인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셨지요. 좀 더 자세히 과정을 보기 위해 8절을 우리 같이 보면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아멘. 그들이 귀환한 지 2년이 지나서야 성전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왜 이렇게 시간이 걸렸을까요? 그건 단순히 준비가 늦어서가 아니라 무너진 예배의 중심을 다시 세우느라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이었던 겁니다. 하나님은요, 빠른 회복보다 바른 회복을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목해야 할 게 하나 더 있어요. 감독으로 세운 사람들이 20살 이상의 레위인들이었습니다. 젊은 세대를 사역의 전면으로 세운 것이지요. 다윗이 성전 섬김에 청년 레위인을 세웠던 전통이 이곳에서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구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지요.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아멘.
여기 보세요. 일제히 일어나, 이 말이 참 좋습니다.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모두가 하나가 되어 일어선 장면입니다. 그림이 보이지 않나요? 각자의 자리에서 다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예수아는 제사장으로서 영적 리더십을, 스룹바벨은 총독으로서 행정 리더십을, 레위 사람들은 젊은 실행 리더십을 발휘합니다. 본문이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여기 있는 것이지요. 예배가 세워지면 공동체 전체가 한 몸처럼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한 사람의 열정으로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모두가 제자리를 지킬 때 비로소 시작되는 것임을 우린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주 안에서 시작하는 마음을 기뻐하십니다. 완성보다 중요한 건 일어서서 한 걸음 내딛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건 거창한 결단이 아닙니다. 함께 움직이는 작은 순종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교회 안에서 이건 누가 하겠지 했던 일을 오늘 내가 먼저 손들어 맡아보는 것입니다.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은 그걸 기초 놓기로 보십니다. 또 각자 역할을 세워보세요. 우리 가정에서는 누가 예배의 예수아가 될지, 누가 실행의 스룹바벨이 될지 정해보는 겁니다. 부부가 함께, 가족이 함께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때 하나님은요, 그 가정 위에 성전의 기초를 놓으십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역을 나누며 이건 내 몫이야 라고 고백해 보세요. 그 한마디가 바로 일제히 일어나는 믿음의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결과를 요구하지 않으세요. 그분은 다시 시작하는 사람들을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첫 삽을 축복하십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인데요. 마지막 단락에서는 이제 마침내 기다리던 순간이 찾아옵니다. 성전의 기초가 놓였어요. 그 순간 예루살렘은 오래간만에 찬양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본문 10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요. 건축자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아멘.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레위인들은 제금을 치며 찬양했습니다. 그들의 노래는 시편 118편을 떠올리게 하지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아멘. 이 찬양은 단순한 감사가 아닙니다. 70년의 포로 생활 끝에 무너졌던 신앙이 다시 일어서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다시 고백하는 회복의 찬양이었습니다. 그런데요, 바로 이 자리에서 뜻밖의 장면이 일어나지요. 11절 끝을 보니 젊은 세대는 기뻐서 환호했지만 옛 성전을 기억하던 어른들은 눈물을 흘렸다고 하지요. 왜 그랬을까요? 그들의 눈에는 옛 영광이 떠올랐을 겁니다. 솔로몬의 성전처럼 웅장하지도 화려하지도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다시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사실이 그들에게는 말할 수 없는 감격이었겠지요. 새로운 기쁨과 지난 세월의 슬픔이 뒤섞인 자리, 그것이 바로 진짜 회복의 현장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쁨도 그 눈물도 모두 받으십니다. 왜냐하면 두 마음 다 하나님께 향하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본문 마지막 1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예루살렘의 폐허 위로 울려 퍼진 그 소리, 그건 단순한 환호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다시 울려 퍼지는 소리였습니다. 이제 오늘 큐티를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에스라 3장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여러분, 회복은요, 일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예배에서 시작이 됩니다. 다시 한번요. 회복은요, 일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예배에서 시작이 됩니다. 제단이 세워지고 사람들이 함께 일어나 성전의 기초를 놓고 그 자리에서 기쁨과 눈물이 함께 울려 퍼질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회복의 그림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중심이 흔들릴 때마다 그 중심을 하나님께로 다시 돌려놓는 예배자가 되길 바랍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중심이 되어주마. 그 주님의 음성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예배로 시작하고 예배로 마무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복음의 기쁨과 확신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큐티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